한국농어촌공사 예산지사에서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예당 저수지의 수문을 개방할 예정입니다. 현재 하천 또는 하천가에 계시는 주민 여러분께서는 대단히 위험하오니 지금 즉시 하천 밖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스펙은 기본, 간지나는 로드, 기간이즘, 덩어리를 향한 꿈, 몬스터프로젝트. 있는 건 있고 없는 건 없는 온라인 피싱 샵 헝그리피쉬와 함께합니다. 사랑해요. 자, 안녕하십니까, 런프리입니다. 아, 오늘은 어, 여기가 무한천입니다. 무한천. 아, 뵐 수 있겠죠? 모르겠습니다. 원래 오늘 새벽부터 와갖고 낚시하려고 했는데 하, 늦잠을 자서 늦게 왔네요. 에, 아침 피딩 뭐 어차피 뭐 아침 피딩 온다고 뭐 잘 잡나요 뭐. 에휴. 자, 한번 배스 한번 찾아봅시다. 가겠습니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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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봅니다. 충남이죠, 여기? 충남 예산의 무한천인데, 제가 여기를 와본 포인트는 아니고요. 예산천, 아니, 뭐, 무한천에 온 적은 있는데, 이 포인트를 와보진 않았고요. 다 아시잖아요. angler들의 스타일 아닙니까? 또 지도보다 지도에서 또 예뻐 보이는 데가 있으면 한번 와보는 거죠. 전부터 한번 괜찮아 보여서 한번 올까 올까 하다가 시간을 못 냈는데 이번에 한번 시간을 내봤고요. 어, 와보지 않은 포인트이기 때문에 하, 일단은 명광을 목표로 달리겠습니다. 자, 이미 많이 늦어서 어쩔 수 없지만 스베로 시작해봅시다. 저쪽으로 갈까? 포인트가 좋아 보인다. 베이트 피시들을 노닐고 있는데 그 뭐냐, 고기에 흔적은 보이지 않고.
교각 쪽으로 가봐야겠다. 일단 스케줄을 저쪽 석축이 음, 처음에 생각했던, 모를 땐 뭐 다리 포인트잖아. 우리 또 모를 땐 다리 포인트니까 다리 쪽으로 가봅시다. 어우, 어우, 완전 진흙밭이네 여기. 아, 힘들어. 씨. 교각, 교각 쪽으로. 야, 이거 한 백 미터 걸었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야, 이거 풀숲을 헤치니까 되게 힘들다? 후. 야, 원래는 요 앞에까지가 야, 다 나와 있는 데인가 본데, 교각 근처 진입을 해서 던져볼까? 아, 이거 그림 같은데 다들 엄청 얕다. 저런 섬들이 그림 같지만, 저런 섬들이 그림 같지만 엄청 수심이 낮다, 주변이. 하, 교각까지도 다 낮다. 다 물이 되게 얕은 건가? 교각 이쪽에 섬이 좋아 보이니까 이쪽 섬에서 한번 던져보고. 하, 여기가 포인트가 아닌가. 수위가 지금 상당히 다 얕, 얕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뭔가 있을 거는 얕은 쪽으로 올라온 애들이 없나? 원래 포인트는 아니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수위가 높아져 가지고 잠긴 포인트 같아요. 원래는 안 잠기는데 베이트 피시들이 있긴 있는데 하, 뭐 이미 늦은 시간이라 피딩은 보이지 않고, 아, 이거 채비하고 뭐 이러쿵저러쿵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벌써 열 시야. 아우 진짜 씨. 새벽 일찍 일어났어야 되는데. 있다면 수초에 붙어 있는 건가?
한국농어촌공사 예산지사에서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예당 저수지의 수문을 개방할 예정입니다. 현재 하천 또는 하천가에 계시는 주민 여러분께서는 대단히 위험하오니 지금 즉시 하천 밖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장지 수문을 개방한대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여기 막 물이 막 들어오나?
예강 저수지의 수문을 개방할 예정입니다.
야.
현재 하천 또는 하천가에 계시는 주민 여러분께서는 대단히 위험하오니 지금 즉시 하천 밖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 도망갑시다. 여기서 언제든 뛰어올라갈 수 있는
잠시 후 예강 저수지의 수문을
수문 개방한다니까 우리 조금 높은 데서 합시다.
또는 하천가에 계시는 주민 여러분께서는 대단히 위험하오니 지금 즉시 하천 밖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무서우니까. 어, 좀, 좀,
한국농어촌공사 예산시사에서
지금 수문 개방. 아, 진짜 낚시를 못하게 하는구만. 이거 수문 개방하면 애들, 아, 이것도, 물 막 밀려오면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어, 대낙 아저씨들도 피하네. 그러네. 죽을까봐 다 피한다. 이게 꼭 이렇게 개방한다는데 여기서 낚시하다가 꼭 사고를 당한 사람들이 있어요, 원래. 조심해야 돼. 야, 명깡만 하고 가면 안 되나? 하, 젠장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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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피합시다. 우리 어디까지 올라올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 또 괜히 하지 말라는데, 물 들어온다는데 낚시하다가 사고 나지 말고, 말을 잘 들어야지. 낚시가 중요한가? 내 목숨이 중요하죠. 자, 무한천에서 하다가 방류 때문에 못하고 나와, 나오면서 현지인 분이랑 좀 얘기를 나눴는데, 아, 고집 안 부리고 나오길 잘한 것 같아요. 여기 물이 방류가 되면은 요즘 그 뚝까지, 제가 아까 낚시한 거기까지 물이 다 찬다고 그러더라고요. 안전하게 나오길 잘한 것 같고, 어차피 또 물이 그렇게 갑자기 유입이 되면 고기가 안 나온다고 하니까, 그래서 차에 앉아서 잠깐 멍 때리다가 지도를 보고 근처에 어디 딴 데 갈 데가 있을까 하다가 삽교천으로 왔습니다. 삽교천. 제가 삽교호에서는 낚시 해본 적이 있는데 삽교천 쪽은 처음이라서 그냥 제일 가까운 교각 포인트로 왔습니다. 일단 뭐 교각은 있는데 배스가 있는지 모르죠. 그림은 아까도 좋았어. 그림은 좋았는데 고기가 없었고, 여긴 어떤지 한번 봅시다. 어, 갑자기 바람이 이렇게 불지? 혹시 발 앞에? 사이드 먼저 한번. 생각대로 낚시가 되는 날이 없어 이거. 낚시가 맘같이 되는 날이 없어요. 어쩜 이렇게 내 맘 같지 않은지 낚시는. 야, 이거 씨, 영광도 못하고 가는 건가? 설마? 설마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벌써 거의 열두 시가 다 돼갔는데, 아, 나 점심 먹고 점심 먹고는 일 보러 가야 되는데 씨. 시간이 얼마? 한 1시간? 이동하는 시간까지 합하면 한 1시간 정도 낚시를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요 근처에서 승부를 보고, 반대쪽 아까 여기 다리 있는 데서 잠깐 던져봤으니까 이쪽 배수장 배수장 있는 쪽 한번 해봅시다. 오휴, 그림은 하여튼 그림 같아. 하여튼 그림이, 응? 고기가 없어서 문제지 그림은 그림 같은데 바닥도 자글자글해요. 항상 너무 좋아. 고기만 없어. 배스는 도대체 어디 있는 겁니까, 선생님? 네? 배스는 어디 있는 겁니까? 배스는 어디 있는 거죠?
셔트, 셔트, 셔트. 하, 돌겠네, 씨발. 하, 없어? 이거는 아니잖아. 오케이. 오, 우와. 이야, 이야, 여기서 마수를 하나요? 겨우. 아, 진짜, 씨. 한 마리 있, 있었네. 와. 와, 진짜 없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진짜. 그치? 아, 진짜 고맙다. 진짜 고마워. 야, 진짜 나 여기까지 내려와서 꽝 치는 줄 알았다, 야. 아, 고맙다. 진짜 한 삼자. 그래도, 야, 진짜 작은 녀석이지만 진짜 네 덕분에. 야, 너 왜 배, 배고팠어? 풀 먹어? 왜 풀을 먹고 그래? 야, 먹어, 먹어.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형이 다 먹게 해줄게. 그래. 고맙다, 진짜. 덕분에 명꽝 했다. 어? 친구야. 고마운 녀석. 잘했어. 자식. 좋았어. 고마워, 진짜. 아, 아, 있긴 있었네, 있긴 있었어, 진짜. 와, 나 진짜 갈라 그랬다, 진짜. 여기도 없어가지고 오늘 그냥 꽝이구나 하고 그냥 갈라 그랬는데, 그래도 얘가 명꽝하게 해준다. 와, 진짜 너무 고맙, 너무 고마워. 와, 이거 어렵네. 가자마자, 어? 무한천에서 그냥 애당지 방류한다고 씨, 빨리 꺼지라 그러지 않나. 삽교천 처음 왔는데, 씨. 하, 입질 한번 못 받고 그냥 가나 했다. 후, 역시 수문에 있긴 있었어. 응? 그치? 있지, 거기도. 와, 애들이 사이즈 큰 녀석을 찾으려고 제가 웜을 좀 큰 것만 썼는데, 혹시나 해서 조금 사, 사이즈 작은 걸로 스트레이트 웜으로 조금 바꾸니까, 바꿔서 그나마, 그나마 명꽝 한 마리뿐인가? 이 안에 또 있을 것도 같은데? 한 마리뿐일까?
어, 물고 있는 기분인데 살짝? 그렇지, 그렇지. 또 있지, 또 있지. 어, 이번에 좀 사이즈가, 어! 아, 나, 씨. 아, 핸드폰. 아, 핸드폰 보느라고 이 후킹이 좀, 후킹이 안 됐어. 아, 아, 어, 뭐야, 깜짝이야. 어씨, 뭐야, 너 왜 이렇게 따가운 게 있어? 아이씨, 이 새끼들, 아, 아, 이거 덩어리 좀 컸는데. 아, 미치겠네, 진짜. 아, 나, 이씨. 아, 이러지 말자, 진짜. 아, 나 요거를. 아, 이 안에 다 있네. 아이씨. 아이, 어떤 새끼. 캐시백 이런 거 안 받아도 되는데, 이씨. 캐시백 문자 보내라고, 이씨. 아, 나 이 멍충이, 멍충이. 야, 이 멍충아. 아, 이씨. 끝인가? 아, 아, 짜증나네.
가만 있어봐. 깜빡 있어보자.
아, 멍청. 아, 이 바보. 어떠, 어떠. 어, 한번 공격했는데? 뭐야? 어. 오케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안 된다. 이번엔 안 된다. 이번엔 안 된다. 이번엔 안 된다. 어? 그냥 빨리 뺄걸. 있어, 있어, 있어. 이, 있는 거 확인했어. 야, 이 큰 놈들은 다 놓치고, 이씨. 아, 나 멍청하게 진짜 왜 이러냐. 진짜 낚시 못해. 아, 진짜 답답하다, 진짜. 아, 내가 답답하다. 내가 답답해. 와. 다른 녀석으로. 다른 녀석으로.
이번에 무조건 잡으면 드롭봉이야, 이씨. 잡혀줘야 말이죠, 근데. 아, 괜히 뭔가, 하, 그림 좀 만들려고 하다가, 씨. 아, 짜증나. 멍충이. 아, 또 입질 해줄까? 그 난리를 펴놨는데. 일단 잡으면 들고 뒤로 빠진다. 테로 딱 확보해놓고. 안 물어, 근데 안 물어. 안 물어. 아, 두 마리나 털리고 싶어. 아우, 등신 이거 진짜, 씨. 아우, 답답하. 아이고, 그냥 이렇게 낚시 마쳤습니다. 아이, 뭐 오늘 아침부터 꼬였어요, 꼬였어요. 에이, 늦잠 자는 바람에 늦게 도착해가지고 막 벌써 채비하고 낚시 시작하면 한 열 시 되고, 낚시 시작하자마자 뭐 방류한다고 경고 막, 응? 울려가지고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포인트 이동하고, 그래서 또 생전 안 와본 또 삽교천에서 또 헤매다가 아유, 그나마 좀 포인트 하나 찾아가지고 어? 이제 명꽝하고 덩어리 좀 잡았는데 그냥 죄다 털려버리고, 아유, 낚시가 안 됩니다. 낚시가 안 들어. 아휴, 참 지지리도 낚시도 못하죠. 에휴, 이젠 얼른 가서 대충 점심 때우고 일하러 가야 되겠네요. 아, 다음번에 좀 명깡 말고 좀 몇 마리 잡는 거 좀 보여드리고 싶네요. 그런 날이 있겠죠? 열심히 연습해서 좀 더 나은 실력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피드백 여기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앙!